안녕하세요. 어, 전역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엑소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제 개인적으로 이 브이앱을 틀게 됐습니다. 네. 안전하게 전역했습니다. 네. 기다려주신 거에 대해서 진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열심히 하고 나왔습니다. 네. 이제 뭐 거의 일 년 반 동안 군대에 다녀왔는데 궁금하신 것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이제 좀 말씀도 드리고 싶고, 네. 그래서 이걸 키게 됐습니다. 거의 이렇게 해보는 건 처음이라서 좀 어색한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서 어 말씀드릴게요. 그죠? 미복귀 휴가 나왔을 때보다 머리가 좀 많이 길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머리가 좀 많이 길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이제 나, 미복귀 휴가를 나와서 어, 어떤 걸 했냐면 일단 계속 밥 했으니까 그 안에서도 그래서 쉬기도 좀 쉬면서 저는 그게 좀 힘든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어, 먹고 싶었던 음식이 너무 많았어서 이제 좀 먹고 싶은 음식들을 못 먹었던, 왜냐면은 그 군 안에서는 이제 군 음식이 그게 정해져 있으니까 다른 걸 먹고 싶었어도 막 못 먹었어서 그래서 그게 제일 좀 아쉬웠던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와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부모님, 제가 어머니 밥을 진짜 좋아하는데 어머니 밥도 먹고 엄청 먹고, 그리고 이제 혼자서 좀 많이 먹으러도 다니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먹었습니다. 네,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지금도 너무 힘든 상황이지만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다 같이 힘내서 이 힘든 상황들을 다 같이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활동 계획. 네, 활동 계획은 제가 이제 어, 더문이라는 작품을 촬영을 하는데요. 어, 뭐 아직은 뭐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더문이라는 작품 정말 너무 재밌어요. 네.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이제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군대 안에 있을 때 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진짜 많았어요. 개인적으로 기타도 이제 뭐 쳐보려고 했지만 근데 사실 기타는 밥하느라 <laughs> 바빠가지고 많이 못 쳤고요. 이제부터 이제 다시 좀 시작하려고 이제 나와서 레슨도 받고 있고, 음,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었던 음악도 있어서 지금, 어, 좋은 음악도 들려드리려고 열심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네. 편지. 그래요. 저 군 안에 있을 때 편지 다 읽었어요. 왜냐면 훈련소 때는 사실, 어, 개인정비 시간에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게 사실 많이 없어서 제가 팬분들이 보내주신 편지들 읽으면서 시간을 좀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재밌게 읽었어요. 너무 재밌게 읽었고 너무 뿌듯했습니다. 그 편지들 읽으면서 참 기분이 좋았죠. 너무 좋았죠. 그래서 이제 같이 훈련소에 드, 입, 입대를 했던 그 친구들한테도 막 자랑 아닌 자랑도 좀 했었고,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네.
저 이제 활동하시는 것도 뭐 보고 싶, 당연히 보고 싶다고 생각 드는데 더 이제 보답해 드려야죠. 지금까지는 못 보여드렸으니까 기다리신 만큼 열심히 좀 노력을 많이 해서 또 새로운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을 것 같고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재밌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어려졌다고 하시네요. 어려, 네. 어려, 어려졌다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뭐, 군대 갔다 와서는 좀 그래도 좀 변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비슷한가요? 맞아요. 괜찮아도 괜찮아 라는 곡을 저도 소식을 많이 들었어요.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 그리고 너무 좋다, 그 노래가 너무 좋다라는 얘기도 많이 이렇게 전해 들어서 너무 뿌듯했어요. 이제 제가 처음으로 이제 듣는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 해, 해드리고 뭐 그게 아니라 전해주고 싶은 말들이 있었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노래로 이렇게 참 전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브이앱 끝나고 제가 그 영상을 하나 촬영을 했는데요. 괜찮아도 괜찮아를 이제 좀 제가 라이브로 부른 것들을 좀 들려드리고, 아, 라이브로 부른 거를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네. 브이앱 끝나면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거니까 네. 끝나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해외 팬분들도 정말 많이 올려주시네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멤버들 만났냐고요? 멤버들 다 만났죠. 나와서 멤버들부터 만났던 것 같아요. 네, 멤버들 다 만나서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얘기도 하고, 이제 뭐 남자들끼리는 뭐 군대 얘기 많이 하는데 사실 이제 시우민 형이랑 저랑 군대 있을 때도 잠깐 같이 있었었는데 모르죠 뭐. 아직 안 갔다 온 친구들은 뭐 <laughs> 다녀와봐야 아는 거니까. 뭐. 아무리 얘기를 해도 저도 몰랐잖아요. 저도 가기 전에 사실 군대 얘기 많이 듣고 취사병 힘들다, 취사병, 조리병 힘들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개인적으로 요리를 너무 좋아하니까 그래서 그 진짜 조리병을 가고 싶어서 자격증까지 취득을 해서 했는데 아, 힘들긴 하, 하더라고요. 네. 그래도 너무 뜻깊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살면서 그런 대량 조리를 언제 해볼 수 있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네, 군대 얘기는 네, 이제 군대에서 했던 메뉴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했던 메뉴 중에 너무 많아서 했던 메뉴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군대 중에 제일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네, 그냥 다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군대 계신 전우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제가 진짜 조금이라도 맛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다 맛있다고 말해줘서 너무 기뻤죠. 네. 드시는 분들이 맛있게 드셔주시면 너무 좋으니까. 먹물이랑 후추는 지금 집에 있어요. 네, 집에 있습니다. 삽으로 요리했나요? 네, 삽으로 했어요. 엑소 콘서트는 어땠어요? 아, 그쵸. 제가 휴가 나와서 엑소 콘서트에 왔었죠. 진짜 너무 좋은 경험, 진짜 진귀한 경험이었던 것 같은 게 제가 사실 플레이어로서 항상 무대에 이렇게 섰지만 그거 콘서트를 섰을 때마다 제가 아 진짜 이 엑소가 하는 콘서트를 내 눈으로도 한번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다 잘하고 그래서 이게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때 사실 팬분들 쪽에 앉아서 이제 팬분들 옆에 바, 바로 있고 막 이런 경험도 했는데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막 진짜로 내가 이거를 보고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 왜냐면은 항상 하는 입장이었으니까. 그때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게 봤어요, 진짜.
네. 최근에 생일 어떻게 보냈어요? 네, 최근에 제가 생일이었죠? 생일이었는데 그때 부모님이랑 제가 어머니 밥을 너무 좋아해서 어머니한테 맛있는 거 해달라고 졸랐습니다. 그래서 정말 맛있는 거 어머니가 해주셔서 다 같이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영어가 엄청 많아요. 제가 얘기를 계속 해야 되는데 얘기를 못해요. 군대에서 일과 이야기 해주세요. 군대에서 미-, 일과 이야기? 일과, 일과요? 아, 이거 말씀드려야 되는구나. 제가 기본적으로 이제 다섯 시 이십 분에 기상을 해서 이제 밥을 합니다. 아침을 만들고 치우고 좀 쉬고, 그리고 점심을 만들고 점심을 치우고 좀 쉬고, 그리고 저녁을 만들고 저녁을 치우고 이제 생활관으로 복귀를 하면 저녁 일곱 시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밥만 했죠. 네. 이른 시간에 일어나서 힘내라고 맛있는 거 열심히 해서 맛있는 식사를 드리려고 열심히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대량 조리여서 국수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막 볶음밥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밥도 정말 많이 하고, 그러고서 이제 생활관에 올라와서 개인정비 시간을 갖다가 여덟 시 반에 청소 시간을 갖고 아홉 시에 점호를 하고 열 시에 취침을 해서 다시 다섯 시 이십 분에 기상을 하는 거죠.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 음. 군대 다닐 때 멤버들 보고 싶었냐고? 보고 싶었죠. 너무 보고 싶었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 상황이 이래서 면회도 안 됐고 뭐 외출 외박도 제한이 됐던 게 많았어서 그래서 많이 보고 싶었어요. 멤버들 뭐 뿐만 아니라 뭐 매니저분들, 그리고 뭐 친구, 그리고 진짜 보고 싶었던 사람들이 많았어요. 잘 못 봤는데 그래도 나와서 많이 봤죠. 엄청 많이 만났죠. 그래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군 뮤지컬, 군 뮤지컬, 군 뮤지컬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 상황 때문에 공연을 직접 팬분들이 관객석에 앉아서 보실 수 없는 상황이 됐었는데 그래도 온라인으로 그래도 조금이나마 보여드릴 수 있게 됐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아쉬웠죠. 그러니까 많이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그만큼 못 보여드렸으니까 음, 아쉬웠습니다. 재밌었어요. 그때도 사실 이런 경험을 하기는 쉽지 않은데 이제 같은 멤버랑 같은 군대 안에서 같은 공간 속에 있다 보니까 너무 의지가 됐죠. 네. 너무 좋은 형이니까 그래서 엄청 의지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거 엄청 많네. 무슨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을 찔러달라. 제발 이런 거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걸 왜 해요? 머리는 더 기를 거예요? 머리요? 머리는 계속 기르고 있죠. 기르고 있는데 이제 음, 제 작품을 위해, 캐릭터를 위해 제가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전까지는 계속 기를 생각입니다. 이게 너무 빨리 올라가서 뭐 어떻게. 네, 해외 팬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Thank you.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너무 아쉽죠. 그러니까 해외도 사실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나갈 수가 없는데 얼른 해외 팬분들도 상황이 엄청 좋아져서 빨리 만나뵈러 가고 싶네요. 누구랑 같이 있어요? 네, 매니저 형이랑 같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놓치고 있는 댓글들을 이렇게 손수 쓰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버블, 맞아요. 버블 이것도 뭐, 뭐였죠? 내일?
내일 열두 시, 내일 열두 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개인 에스엔에스 같은 게 없어서 팬분들이랑 이렇게 직접 소통할 그럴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그걸 통해서 이제 좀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요즘 드라마, 드라마 보셨어요? 네, 드라마 봤어요. 퀸스 갬빗을 봤어요. 넷플릭스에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작품 진짜 너무 좋아서 그거 빠져서 봤습니다. 최근에 퀸스 갬빗. 너무 그냥 축하한다고 다들 너무 축하하신다고 너무 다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전역 후 소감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진짜 이 단어로 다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모든 <laughs> 군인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군대 안에 있었을 때 가장 많이 생각났던 노래가 뭐예요? 노래요? 어, 저는 팝송 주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일 좋아했던 노래가 애드 시런의 Supermarket Flowers랑 그리고 샘 피셔의 This City 그리고 Ready 그리고 저스틴 비버 노래도 많이 들었고 숀 멘데스 노래도 많이 들었고 김광진 선배님 편지 그 곡이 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서 그거 좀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앨범 준비, 저 앨범 준비 이야기. 네, 앨범 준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곡은 준비가 완료가 됐고 이제 가사 작업을 하고 있고, 가사 작업이 끝나면 녹음을 해서 이제 들려드려야죠.
오버하고 있네 진짜.
뭘 말해? 세훈이 등장. 세훈이 언제 나와요? 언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저 준비 다 되면 준비 다 되면 네 들려드려요. 얼른 준비를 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마스크 쓰러, 마스크 쓰고 들어간 거 인정? 아, 뭐 하는 거야?
빨리 일로 와.
어?
너 좀 나와.
미치겠다, 형 때문에. 여러분, 우리 경수 형, 에? 제대했어요. 얼마나 했어?
지금?
어, 삼십 분이나 했네.
삼십 분. 어, 삼십 분.
지금 잠시만, 이, 이백, 이, 이백만 들어온 거야?
이백만? 이백만 육천.
이백육십만이지.
와, 엄청 늦은 시간인데.
뭐 했어 그래서?
그래서 뭐 저녁하고 소감 얘기하고 형 이제 개인으로 준비하고 있는 거
응. 어. 아니 카메라를 이렇게밖에 못해? 그치. 아니야, 형, 형이 나와. 아, 댓글을 못 보는구나. 댓글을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아, 댓글 이렇게 있어.
여기 어, 이거를 보고 있어. 그래서 얘기 많이 하고 있어.
하여튼 경수 형 제대했네. 난 어제 했어. 나도 라이브.
뭘? 이거?
이거 말고 딴 걸로.
어.
그래서 어떡할 거야?
모르겠어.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세훈이 머리 감았나요?
머리 아직 안 감았어요.
네.
이제 감아야 돼요. 그 재밌는 거 좀 했어?
재미없지. 내가 재밌냐?
응?
재미없지. 내가 재밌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말을 잘 못하니까.
야, 그래도 경성이 진짜 제대했네. 예?
그럼 했지. 세훈이가 진짜 많이 축하해줬어요.
경성 제대했네.
세훈이랑 나와서
그래서 올해도 이제 새해 시작이고 해가지고 경수 형이랑 그 산에 가기로 했어. 산에. 등산 한번 하려고.
등, 등산하러.
어, 정상 한번 찍으려고. 응. 등산.
아, 네이 브이앱이 이게 해외도 다 들어오는구나.
어, 해외 팬분들 엄청 엄청 많아.
어?
그래서 영어를 못하니까 그냥 계속 thank you만.
형, 경수 볼하트 플리즈라는데? 내가 볼 때 이건 해야 돼.
아니 이런 거를 아까 내가 얘기했어.
했어?
좀 제발 해주지 하지 말라고 이런 거 좀.
어?
이런 거 좀 하지 말라고. 왜 이런 거를 하라고 하는 거야?
아니, 금요일,
나는 못한다고 이런 거.
어? 애교, 애교 해달라는데?
<laughs> 너 가 빨리 이제.
아, 해달래!
가. 나 좀 나 좀 하게. 나 알았어.
아, 그니까 형 해! 옆에 있을게, 그냥.
아니야.
해.
아니야. 너, 너 옆에 있으면 이런.
여러분, 볼하트 보고 싶어요?
아, 하지 말라고.
예?
여러분
볼하트, 볼하트 보고 싶으면 댓글에 하트, 하트 치세요, 하트. 댓글을 하트로 도배 시작! 이제 도배된다. 얍!
다 웃으시잖아. 하지 말라고.
어?
다 하지 말라고.
누가 하지 말라 그래.
다 웃잖아. 그냥 다 웃는 거잖아 지금.
봐봐, 하트. 이야! 역시 우리 엑스웰!
시끄러 시끄러.
진짜 하트 난리 난 거 같지?
그만 보내세요 이제. 하트. 하트 그만.
진짜 볼 한, 볼, 볼 한번 뽀뽀래. 볼 하트 그거 해.
알았어.
어?
알았어.
여러분, 볼 하트 할 거예요, 경수 형이.
볼 하트가 뭔데? 볼 하트가 뭔데?
어?
볼 하트를 어...
몰라, 나도 잠시만. 볼하트가 뭐야? 아, 잠시만. 여러분, 볼하트가 뭐예요? 나도 모르는데? 그냥 볼에다 하트를 만드는 건가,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볼하트가 뭐야? 내가 또 볼하트 이건가 보다. 봐봐. 이거죠? 이거 맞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지. 볼하트인데.
알았어. 퇴근 퇴근. 오세훈 퇴근.
그럼 마지막으로 경수 형이 애교 보여주고 끝낼게요.
네. 아무튼 저 잘 다녀왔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브이앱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음. 시간이 늦었으니까 이제 주무셔야 되니까 이제 주무시고 좋은 꿈 꾸시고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준비를 열심히 해서 여러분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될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푹 주무세요. 그러면은 이제 버블도 내일 열두 시에 찾아오고 그리고 라이브 영상도 이제 올라갈 텐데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기회가 되면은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종료.